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태백에 비가 오락가락 해가지고 어, 어디 좋은데 예, 구경하러도 못 나가고 어, 오늘 어, 사적인 일을 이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오늘 그동안에 그, 어, 미처 이렇게 그, 어, 매듭을 짓지 못했던 예, 그런 일이 몇 가지 있었기 때문에 예, 오늘 또 비도 오고 해가지고 그, 그동안에 밀렸던 일을 이렇게 예, 처리를 하고, 여기 그 어느 골짜기를 지금 이렇게 예, 가고 있는데, 거기에 그, 어, 멋진 폐가를 한번 요전에 설핏 봤는데, 예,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요즘은 그, 예, 주변에 그 관계자분들 예, 만나 뵙고 어, 한번 취재에 대해서 어, 양해를 받는 게 예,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찍다가 또 혼나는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오늘 그 한번 사람이 이 계시다 안 계시다 이런 것 같은데, 예, 만약 사람이 계시면은 한번 취지를 말씀을 드리고 어, 영상을 한번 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 된다 그러면 그냥 뭐 오면 되고, 어, 한번 찍어 보시오 하면은 또 어, 이렇게 또 어, 짧게라도 한번 영상을 어, 담아 볼 그런 생각으로 가고 있는데, 어, 요즘은 이렇게 예, 함백산 도깨비가 이걸로 저걸로 이렇게 댕기다 보면은 예, 깊은 산골에는 예, 어차피 집들이 이 비고 있는 현상을 여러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여러 가지 생활 여건이라든가 이런 것도 근처에 사람이 있어야 이렇게 살 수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에, 외진 곳의 집들이 예, 또 이렇게 보면은 에, 연세 높으신 어른들이 사시다가 아, 돌아가시면은 에, 자연스럽게 집이 이 빈집이 되고 이렇게 되는데, 또 그렇다고 나가서 생활하시는 에, 자녀분들이 이 직장을 때려치우고 들어와서 살 수도 없는 것이고, 아, 그래서 한편으로는 좀, 어, 안타깝고, 어, 이런 생각도 들어오고 그러는데, 예, 하여튼 오늘, 어, 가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가지고, 어, 삼백 년이 됐다든가 하는 뭐 그런 집이 하나 이렇게 보이는데, 그 취재, 어떤 취지를 말씀드리고 한번 협조를, 어, 부탁을 하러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음, 뭐 안됩니다 하면은 그냥, 어, 차를 돌려서, 어, 인사드리고 오면 되는 거고. 자, 여러분, 세상 일이라는 게 내 마음대로 되는 게 몇 가지나 있겠습니까? 아, 되는 것보다 안 되는 일이 더 많은데, 그래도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는 데까지 예, 찐득이 작전, 아, 찐득이 작전을 해가지고 끝내, 예, 취재 협조를, 어, 받아내는 그 끈질김, 아, 요것도 한번 이 요 근래에 도깨비가 이골 저골 다니면서 한번, 어, 경험을 했는데, 예, 한번 들어가 봅니다, 여러분. 주변에 그 날씨가 흐리고 좋지 않은 날씨인데 금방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도깨비가 산으로 들러 쫓아다니더라고. 그 마무리하지 못한 일들이 꽤 많이 있었는데, 예, 그 일들을 이제, 예, 마무리하고 이제 넘어가는 길이, 예, 되는데, 예, 잠깐 요 가까운 데에 아주 그 오래된 그 고가, 아, 산골집이 하나 있는데, 예, 요전에 그, 이 관련되시는 분을 그 만나 뵙지 못해서, 어, 촬영을 못했어요. 이제 오늘 이렇게 가가지고 한번 좀 도와주세요 이러면서 한번 좀 얘기를 한번 드려볼 요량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가보자 가보자, 사람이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아, 오늘 좀 사람이 좀 집주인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가보자. 산길로 꼬불꼬불 허가 없이 산골로 들어가면은 과태료 처분을 하겠습니다. 이런 얘기. 아이고, 겨울에 그렇겠지, 겨울에. 아이고, 가보고 물어봐야지 뭐. 어, 사람이 있나? 한번 물어보고 가야지. 이거 끄고.